네, 접니다. 지금 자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몰골이 말이 아니네. 또 오늘 오랜만에 야외 운동하러 가는 날이고요. 조금 늦게 일어났어요. 네, 열두 시쯤에 일어나려고 했는데 한 시에 일어나서 어, 딱 밥을 먹고 네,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.. 제가 최근에 선크림 광고를 하나 받게 됐는데 아직 진행을 하는 건 아니고 삼 개월 전부터 미리 받아서 쓰고 있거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네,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주세요. 아, 일단 오늘 갈 곳은 경기 광주역 근처에 있는 철봉공원입니다. 작년 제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렸던 장소인데 오늘 거기 저희 크루 멤버들이랑 또 가서 운동을 하고 올 예정이에요. 오늘 스케줄은 뭐 그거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. 그래서 운동 끝나면 뭐 또 그냥 밥 먹고 집에 가겠죠 뭐. 도착했습니다. 제가 첫 바다로 왔는데요. 친구들은 곧 있으면 도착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미리 카페 가서 커피나 한 잔 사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여러분, 카페 앞에서 이 병신을 만났습니다.
꺼, 이 개새끼야.
응? 이건?
아,
젊은 사람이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당기네.
너보다 형이잖아.
와, 깡패다. 그냥 가볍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빡센 건 못할 것 같아요. 그치?
에이, 네, 형.
씨발 뭘 보는 거야? 어허. 어 뭐야 이렇게 못 버텨.
아우 씨. 뭐야? 족밥이야?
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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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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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아, 몇 개 아니네.
개새끼. 야 피방이나 가자.
와우, 허리가 너무 얇아 보여. 잠깐만.
와, 진짜 한마 유지로 같아.
와, 쉣! 끝나는데 아 진짜 오늘 진짜 개빡치네요 진짜.
아 이게 확실히 다 같이 모이면은 운동을 안 하고 그냥 얘기만 하다가 가는 것 같아요.
와 진짜 여기 광주 광주인데 지금 시간이 벌써 늦었어요 진짜.
오늘 한 서너 시간 있었던 것 같은데 운동한 지는 한 십 분밖에 안 된 것 같습니다.
야 닥쳐봐. 빵빵 지나가요, 지나가요.
네. 어? 아씨 꺼져봐!
진짜
아, 등이 닿아가지고 좀 불쾌하네요. 네.
진짜 오늘 운동 영상 많이 건졌는데.
아무튼 저희는 이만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밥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